여러분, 잠깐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심장이 펌프질을 하고 있는데요. 하루에 무려 십만 번을 때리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의 혈압이 백사십에 구십을 넘는다면? 제가 지금부터 하는 말 절대 놓치지 마세요. 왜냐하면 오늘 여러분이 듣게 될 내용이 정말 말 그대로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거든요. 혹시 주변에 혈압약을 먹고 계신 분 있으세요? 아니면 본인이 고혈압이라는 진단을 받으신 적 있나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실제로 내과 전문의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고혈압, 약 없이도 충분히 정복 가능하다. 어? 뭔가 이상하죠? 병원에서는 분명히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고 했는데. 자, 여기서 충격적인 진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고혈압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정상 혈압 사람에 비해서 뇌출혈 위험이 무려 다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거예요. 백사십에 구십이었던 분이 단순히 체중만 십 킬로그램만 빼도 혈압이 백이십으로 쫙 떨어져서 고혈압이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어요. 특히 사십 대 남성분들에게서요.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들지 않나요? 그럼 병원에서 왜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고 하지? 정말로 생활습관만으로 고혈압을 완치할 수 있는 거야? 혈압약을 끊으면 정말 위험하지 않을까? 이런 의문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냥 약에만 의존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제대로 실천하시면 여러분도 혈압약 없이 건강한 혈압을 유지할 수 있어요. 먼저 고혈압의 진실부터 파헤쳐 볼까요? 여러분의 심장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루에 십만 번씩 펌프질을 하는 거예요. 백에 육십 같은 정상 혈압도 엄청난 압력인데 백오십이나 백육십이면 얼마나 강하게 혈관을 때리겠어요? 이걸 공부와 성공의 관계로 비유해 볼게요. 공부 안 해도 성공하는 사람 있죠? 하지만 우리가 자녀들에게 공부해라 라고 계속 얘기하잖아요. 고혈압도 마찬가지예요. 고혈압이 있어도 아무 일 없을 수도 있지만 확률적으로는 뇌출혈, 뇌경색, 심근경색, 심부전 위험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혈압약은 정말 평생 먹어야 할까요? 이거 완전히 잘못된 상식이에요. 혈압약이 마약도 아니고 내성이 생기는 것도 아니거든요. 실제로 젊은 분들 중에서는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혈압약을 완전히 끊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나이 드신 분들도 물론 가능하고요. 중요한 건 내 고혈압이 생활습관 때문인지 아니면 이미 진행된 동맥경화 때문인지를 구분하는 거예요. 이제 핵심! 약 없이 혈압 낮추는 다섯 가지 비법. 첫 번째는 체중 감량인데요. 이게 가장 극적인 효과를 보여줘요.
체중 일 킬로그램을 빼면 혈압이 일 밀리미터 수은주 정도 떨어지는데 실제로는 십 킬로그램을 빼면 이십 밀리미터 수은주 이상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사십 대 남성 비만인 경우에는 효과가 정말 극적이죠. 두 번째는 디에이에스에이치 식단인데요. 이건 혈압약 한 알 이상의 효과를 보여줘요. 최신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도 확인됐는데 디에이에스에이치 식단을 실천하면 수축기 혈압이 최대 십일 점 오 밀리미터 수은주까지 떨어져요. 디에이에스에이치 식단을 쉽게 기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둘둘둘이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통곡물하고 채소는 최대한 많이 드시고 과일과 유제품은 상당히 많이 드세요. 어육류하고 견과류, 콩류는 조금만 드시고 당류하고 지방류는 거의 끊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별히 혈압에 좋은 조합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릭 요거트를 하루에 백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 드시고 거기에 견과류를 한 줌, 대략 십오 그램 정도 넣으세요. 그리고 석류와 키위를 썰어서 넣으시면 돼요. 이게 바로 천연 혈압약이에요. 왜냐하면 유제품에는 천연 에이씨이 억제 펩타이드가 들어있거든요. 이게 실제 혈압약의 작용 원리랑 똑같아요. 세 번째는 저염식이에요. 이건 즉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하루 소금 섭취를 십 그램에서 오 그램으로 줄이면 수축기 혈압이 사에서 육 밀리미터 수은주 정도 감소해요. 경증 고혈압 환자가 사 주 동안 염분을 삼 그램으로 줄이면 수축기 혈압이 십육 밀리미터 수은주, 이완기 혈압이 구 밀리미터 수은주나 떨어져요. 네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이에요. 이건 때로는 혈압약보다도 효과적일 수 있어요. 유산소 운동만 해도 수축기 혈압이 오에서 칠 밀리미터 수은주 정도 감소하고 심장병 위험이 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줄어들어요. 다섯 번째는 절주와 금연이에요. 음주량을 줄이면 즉시 혈압 감소 효과를 볼 수 있고 금연은 혈관 건강 전반에 도움이 돼요. 주의사항도 꼭 알아두세요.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과일이나 채소 섭취량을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해요. 칼륨 배설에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을 얘기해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혈압약 한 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는 두려움 때문에 치료를 미루거나 반대로 약에만 의존해서 생활 습관은 전혀 바꾸지 않아요. 하지만 진짜 진실은 이거예요. 고혈압은 질병이 아니라 생활 습관의 결과물이라는 거죠. 특히 젊은 나이에 생긴 고혈압은 거의 대부분이 생활 습관 때문이에요. 그래서 생활 습관만 바꿔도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최신 연구에서도 확인된 내용인데요. 디에이에스에이치 식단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심장질환 위험이 이십 퍼센트 감소하고 뇌졸중 위험도 십구 퍼센트나 줄어들어요. 거기다가 엘디엘 콜레스테롤도 십일 퍼센트나 감소하고 체중 감량 효과까지 있다고 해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 하나 더. 고혈압 예방을 위해 만든 디에이에스에이치 식단이 제이형 당뇨병에도 엄청난 효과가 있다는 게 최근에 밝혀졌어요. 즉, 여러분이 오늘부터 실천하시는 것들이 단순히 혈압만 낮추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전체적인 건강을 혁명적으로 바꿔놓을 거라는 얘기예요. 자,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오늘부터 삼십 일 동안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려요. 첫 번째 주에는 매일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하고 석류나 키위를 넣어서 드세요. 두 번째 주에는 여기에 저염식을 추가해서 하루 소금을 오 그램 이하로 줄여보세요. 세 번째 주에는 주 삼 회 이상 유산소 운동을 추가하시고 네 번째 주에는 체중 감량 목표를 설정해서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혹시 주변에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정말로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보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꼭 기억해주세요. 현재 혈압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절대 임의로 끊지 마시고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생활습관 개선 효과가 나타나면 그때 함께 상의해서 약을 줄여나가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첫걸음이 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할게요.